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하루 평균 2시간가량 SNS를 이용한다고 해. SNS는 현대인의 삶을 더욱 윤택하게 만들어 주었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되었어. 가장 큰 부작용은 SNS에 떠도는 정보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게 되어 디지털 literacy, 미디어 literacy가 현저히 떨어지는 상황을 겪고 있다는 점이야. SNS에 정확하지 않은 정보에 좌지우지 되지 않으려면 literacy 능력을 키워 자기 절제와 비판적 사고를 가지고 SNS의 정보를 판단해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이겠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크롬북에 대해 알아볼 정지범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먼저 첫 번째 시간으로 크롬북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크롬북이 어떤 기기인지 많이 궁금하시죠? 선생님이 크롬북이 어떤 기기인지 소개하고 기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롬북은 무엇일까요? 크롬북은 크롬 OS를 운영체제로 사용하는 클라우드 기반의 휴대용 컴퓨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한 그 내용이 크롬북의 기기에만 저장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크롬북이 컴퓨터와 스마트패드의 장점을 합쳐놓은 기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롬북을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알아볼까요? 네, 먼저 여러분의 계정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크롬북을 바꿔서 사용하더라도 아니면 여러분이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던 것이 있더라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계정만으로 크롬북에서 손쉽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빠르게 부팅이 되어서 편리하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 OS 자체가 바이러스 유입 확률이 되게 낮아서 여러분들이 크롬북을 사용하다가 크롬북이 고장나는 그러한 경우도 상당히 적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애플리케이션과 크롬 웹스토어에 있는 확장 프로그램도 두루두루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편리하게 유지 관리할 수가 있는데요. 자동 업데이트가 백그라운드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크롬북을 사용하다가 업데이트에 걸려서 크롬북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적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선생님들께서 여러분의 기기를 구글 워크스페이스라고 하는 관리 콘솔을 통해서 쉽게 관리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크롬북의 장점으로 무선 인터넷망을 통해서 아주 빠르고 간편하게 이렇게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충분하여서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크롬북을 사용해도 크롬북이 꺼지거나 배터리가 부족하여서 이용하지 못하는 일이 없습니다.
크롬북을 활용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스타일러스 펜을 활용해서 다양한 산출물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키보드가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키보드를 활용해서 다른 친구들하고 훨씬 더 빠르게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블루투스 마우스나 아니면 USB 마우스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연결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크롬북은 이렇게 플립 기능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크롬북을 플립하여서 거치대 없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거를 완전히 다 뒤집으면 태블릿 모드로 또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들이 이 플립 기능을 활용해서 스타일러스 펜도 이용하고 있고 카메라도 촬영하고 있습니다. 크롬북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장치들이 있는데요. 내장 카메라들이 있고요. 그리고 터치스크린이고요. 그리고 내장 마이크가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이 교실에서 많이 이용하는 그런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 아니면 소프트웨어 교육 코딩 프로그램을 이용할 때 두루두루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시간 쌍방향 교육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멀리 있는 선생님과 아니면 친구들과 함께 수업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크롬북에 달려있는 이런 포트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왼쪽 이 포트들을 살펴보면요. C-타입 단자가 있습니다. 이 C-타입 단자는 여러분이 충전할 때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확장 프로그램들 아니면 다양한 확장 도구들을 연결할 때 이용하고요. 여기 이어폰 연결 단자가 있어서 여러분이 이어폰을 꽂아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볼륨 버튼도 있고요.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이 있어서 여러분이 지금 기기가 가지고 있지 않은 추가 용량을 추가하고 싶으면 이 슬롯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C-타입 단자가 또 있고 오른쪽 하단에 전원 버튼이 있어서 이 버튼을 이용해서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크롬북의 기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크롬북을 처음 받아서 켜게 되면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기 버튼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이 버튼을 누르면 가장 먼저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와이파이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정이나 학교의 와이파이 그 비밀번호와 코드를 입력하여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하게 될 일은 바로 사용자를 선택하는 것인데요. 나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받은 교육청 계정을 그리고 비밀번호와 함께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크롬북을 사용할 준비가 모두 끝나게 된 것입니다. 크롬북에 로그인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방금 전에 선생님이 설명한 그 방법대로 처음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 크롬북의 처음 화면에 프로필이 하나 보일 거예요. 이 프로필을 하나 등록해 놓은 상태라면 그 다음부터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바로 이용할 수 있고요. 나는 이 프로필 말고 새로운 사용자를 추가해야 돼 라는 상황이 있다면 여기 하단에 사용자 추가 버튼을 누르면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계정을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한 그 페이지가 나오면서 새로운 사용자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용자는 이 화면에는 총 19개까지만 추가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19개 넘어서 무제한으로 아주 많은 계정을 추가할 수가 있고요. 이 계정별로 가지고 있는 그 데이터만 이 크롬북에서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크롬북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더라도 마치 자기만의 기기인 것처럼 쓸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계정을 가지고 로그인하는 방법 말고 게스트로 로그인할 수도 있습니다. 게스트 로그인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기존에 작업했던 그러한 작업물은 볼 수 없지만 손쉽게 빠르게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고요. 이 게스트로 로그인하고 나면 사용 기록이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사용한 이 인터넷 기록을 남기고 싶지 않은데 하는 경우에 게스트로 로그인할 수 있고요. 단점으로는 여러분이 기존에 작업했던 그런 작업물들을 볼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여러분이 특정한 앱을 설치하고 싶은데 그 특정한 앱이 로그인 되지 않은 환경에서 설치가 되지 않는 앱이라면 그런 앱들은 또 이용할 수 없다는 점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크롬북의 시스템 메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크롬북의 화면을 살펴보면요. 오른쪽 하단에 시계 버튼이 있습니다. 시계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시스템 메뉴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시스템 메뉴에 있는 이러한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서 바꿀 수 있는 설정들 말고도 여기 밑에 음량 조절, 밝기 조절, 그리고 로그아웃, 전원, 잠그기, 그리고 여기에 우리들이 많이 사용하는 설정 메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톱니바퀴 설정 메뉴를 누르면요. 이렇게 더 많은 설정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에서 많이 받고 많이 이용해 봤던 그러한 메뉴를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메뉴는 바로 PowerWash 메뉴인데요. PowerWash는 여러분들이 크롬북을 사용하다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 크롬북을 초기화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롬북을 사용하는데 분명히 방금 전까지는 잘 됐는데 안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 설정 메뉴에 들어가서 고급을 눌러서 설정 초기화를 누르면 오른쪽에 초기화 버튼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불과 한 5초에서 10초 만에 여러분이 기존에 사용했던 크롬북이 초기화되면서 다시 처음 사용 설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데이터는 여러분 크롬북에 저장되기보다는 구글 드라이브에 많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작업했던 내용들이 모두 다 날아가는 것은 아니고요. 나는 이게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되지 않고 이 기기에만 있어 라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초기화하기 전에 이 백업을 한 번쯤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크롬북의 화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하고 방금 전에 봤던 여기에 시스템 메뉴가 있고요. 여기 아래가 바로 실행기 또는 작업 표시줄이라고 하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작업 표시줄을 이렇게 크롬북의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싹 이렇게 쓸어보면 이런 창이 나오고요. 이 창에는 여러분이 쉽게 인터넷을 검색할 수 있는 검색 메뉴도 있고 크롬북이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추천하는 앱도 있습니다. 요것뿐 아니라 요 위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면요, 이렇게 크롬북에 설치되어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볼 수 있고요. 여기에 나오는 프로그램에 내가 지금 찾고 있는 프로그램이 없다. 그러면 여기 있는 점들을 눌러서 바꾸면 여러분이 찾고자 하는 다른 프로그램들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크롬북에 앱을 설치할 수 있는 종류는 두 가지인데요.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들을 눌러보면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크롬 웹스토어에 있는 다양한 구글 웹브라우저에서 활용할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들을 깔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교육용 애플리케이션들을 두루두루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크롬북의 설정에 따라서 때로는 이 두 가지의 이 앱마켓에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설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선생님께 요청하여서 선생님 저 어떠한 앱이 필요하니까 설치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의 크롬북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크롬북에 사용하는 앱을 여기에 있는 실행기에 고정할 수도 있는데요. 크롬북은 기본적으로 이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을 추가하는 방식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실행기에다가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는 이 앱을 고정하는 형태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자 하는 앱을 꾹 한번 눌러보세요. 네. 아니면 터치패드를 이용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실행기의 고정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실행기에 바로 고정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제하는 것도 간단한데요. 이 실행기에 이미 고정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꾹 누르면 또 이런 화면이 또 나오게 돼요. 거기서 실행기의 고정 해제 누르면 바로 이 고정된 이 프로그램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롬북의 앱을 다양하게 소개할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 그 중에 카메라를 한번 소개하고 싶은데요. 카메라는 여러분이 크롬북에 추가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이 카메라를 누르면 이런 카메라의 화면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뭐 반전, 그리드, 타이머, 그리고 화질 설정, 그리고 사진만 찍는 것이 아니고 비디오 촬영도 할 수 있고요. 이 사진을 정사각형 모양으로도 찍을 수 있습니다. 촬영 버튼은 여기에 있습니다. 크롬북을 보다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단축키들이 많은데요. 여러분들 단축키는 정말 정말 많아서 여러분들이 크롬북을 처음 사용하고 나서 시스템 메뉴에 기기 단축키 보기를 통해서 어떤 단축키들이 있고 아, 이런 것들은 내가 쉽게 이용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꼭 알려주고 싶은 단축키가 있는데요. 여러분 가끔 수업하다 보면 한글과 영어가 잘 전환되지 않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컨트롤 스페이스 버튼을 눌러서 한글 영어를 전환할 수 있고요. 나는 한글 영어뿐 아니라 다른 언어까지 추가해서 세 가지 이상의 언어를 가지고 있다 하는 상황이 있다면 컨트롤 쉬프트 스페이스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키보드에 요 검색 버튼을 누르면요. 방금 전에 저희가 크롬북 화면에서 실행기를 이렇게 싹 쓸어 올린 것과 같은 그런 똑같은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서 바로 인터넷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 크롬북에서 자주 사용한 앱을 바로 클릭하여서 접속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북에 단축키들이 이렇게 위쪽에도 있는데요. 핫키라고 합니다. 실행 종료나 선택 종료하는 거, 페이지의 앞뒤로 이동하는 거, 새로 고침하는 거, 그리고 창을 전체 화면으로 바꾸는 거, 그리고 지금 실행되고 있는 애플리케이션 화면을 다 띄우는 거, 화면 밝기를 조정하는 거, 음량, 그리고 잠그는 버튼들이 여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1차시 수업을 마치고요. 여러분 2차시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해킹은 허가받지 않은 정보 시스템에 침투하는 행위를 말해. 해킹으로 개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알아내어 마음대로 로그인을 해서 피해를 준다거나 유료로 이용하는 영화, 음악, 게임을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게 하는 불법 행위를 하는 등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아. 해킹을 예방하려면 정품 백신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불필요한 파일을 지우고 비밀번호를 자주 변경하는 것이 좋아. 검증되지 않은 파일을 다운받지 말고 개인정보가 포함된 데이터를 인터넷상에 저장하지 않는 것도 중요해. 무선 공유기를 통해 서버로 접근을 할 수도 있으니 사용하지 않는 공유기는 반드시 꺼두는 게 좋겠지? 해킹을 미리 예방해서 나의 PC와 정보를 지키자.